안녕하세요. SentinelOne의 Park Jungsu입니다. 네, 오늘은 그 SentinelOne의 특허기술인 스토리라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피씨 내에서 그 공격이 이루어지게 되면 SentinelOne에서는 스토리라인이라는 아이디 값을 부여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그 밑에 있는 threat 아이디랑 이제 분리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threat 아이디 같은 경우는 하나의 악성 파일이 이제 실행됐을 때 악성 파일 기준으로 이제 부여가 되게 되고요. 스토리라인은 여러 개의 연관성 있는 그 공격 아이디들을 묶어서 하나의 스토리로 만들어서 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화면에서처럼 스토리라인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처음 공격이 이루어지는 전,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들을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부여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존의 레거시 백신 같은 경우는 악성 코드를 탐지하게 되면 이 악성 코드가 그냥 뭐 랜섬웨어다, dropper다 이런 식으로 악성 코드명만 나오고 어, 탐지해서 삭제하는 이 정도까지만 제공하기 때문에 이 악성 코드 실제로 어떻게 들어왔고 어떻게 동작을 했고 피씨에서 뭘 했는지 이런 걸 알 수가 없거든요. 아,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SentinelOne에서는 스토리라인이라는 것을 제공하게 되고요. 이걸 통해서 최초의 악성 코드가 어떤 프로세스에서 어떻게 들어왔고 어떤 행위를 했고 또 어떤 시도를 했는지, 향후에 뭐 전파하려고 어떤 시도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의 스토리라인으로 묶어서 제공하는 그런 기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화면에 있는 것처럼 뭐 일반적인 어, 공격 형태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브라우저에서 악성 코드를 다운로드하고 이 악성 코드가 실행이 돼서 어, 씨엔씨랑 통신을 해서 추가 악성 노드를 또 추가로 다운로드 받게, 받게 되고 registry를 변경하고 백업본을 삭제하고 파일을 암호화한 이후에 암호화하거나 삭제해서 어, 공격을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하나의 과정들을 전부 다 그 단일 공격 패턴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스토리라인으로 이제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세서가 이제 최초에 실행되게 되면 여기 브라우저를 이제 실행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탭을 열게 되겠죠. 그리고 파일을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그래서 피씨 내에는 다운로드 다운로드 점 이엑스라는 파일이 생성되게 되고요. 이 파일이 이제 악성 코드라는 거죠. 그래서 브이에스에스 백업본을 이제 삭제하려고 시도하고 PowerShell을 통해 가지고 밑에 있는 이미지 파일이나 문서 파일들을 암호화를 이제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registry도 변경을 하게 되겠죠. 뭐 이렇게 일반적인 이런 형태로 이제 구성되게 되는데, 기존의 레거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다운로드 점 이엑스라는 파일만 탐지해서 삭제하게 되거든요. 이게 어디서 왔고 어떤 행위를 했고 이런 것들에 대한 파악을 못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SentinelOne에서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피씨 내에서 어떤 프로세서가 동작을 하게 되면 이 프로세서가 뭘 했고 무슨 파일을 바뀌, 바꿨고 registry를 어디를 건드렸고 어, 네트워크를 어디로 통신했고 이런 모든 정보들을 전부 다 로깅을 일단 하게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스토리 라인의 라인을 이제 가시화 할 수 있게 이제 그래픽화 한 거고요. 최초의 프로세서가 있었고 이 프로세서가 어떤 프로세서를 불렀고 또 부르고 부르고 불러서 이런 공격들이 하나의 과정들로 모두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제 정보를 제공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백신에서처럼 이 파일은 악성이니까 삭제했다. 어, 탐지해서 kill했다. 이게 아니고 전 과정들, 악성 행위가 최초에 어디서부터 유발됐고 그 악성행위로부터 어떤 게 실행됐고 또 어떤 게 파생됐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전부 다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씨에서 피씨에서 봤을 때는 맨 마지막에 이 행위만 보게 보이겠죠. 악성 행위로 피씨를 이제 암호화 피씨를 암호화를 시도 어, 피씨에 있는 파일을 암호화를 이제 시도를 하는 겁니다. registry를 변경하는 시도가 있었고요. 그렇게 되면 SentinelOne에서는 지금까지 모든 프로세서의 정보를 했던 프로세서의 정보들을 이제 logging을 하고 있다가 다운로드 점 exe 파일이 최초로 다운로드를 브라우저에서 받았고 이 행위를 이제 어, 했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기록해 놓고 있다가 이 파일을 암호하는 하는 순간에 아, 이게 이제 악성 행위라는 걸 이제 판단해서 이 관련된 모든 악성 행위들을 탐지하고 이제 차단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기존 백신하고 legacy 백신하고 다른 점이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행위를 했다는 거를 이제 행위 분석으로 이제 어, 파악을 하게 되겠죠. 아, 랜섬웨어처럼 보이고 보시면 어, 마이터에서 했던 그 defense evasion이라고 해서 방어 기법을 우회하는 시도를 했었고 persistent, 이건 지속성이죠. 그러니까 악성 코드가 숨어서 이제 계속 행위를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이제 공격을 시도했던 거고요. 어, 그런 행, 어, persistent로 이제 나와 있고 권한 상승을 통해 가지고 이제 유저 권한을 획득했겠죠. 그리고 exploit를 이용해서 이제 공격을 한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 나와 있는 티 일일오팔 이런 것들이 이제 마이터 어택에서 정의한 아이오씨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이런 행위가 있을 때 이걸 이제 공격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이, 요 해당 링크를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요건 어, 이 값에 대한 상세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값을 클릭 클릭하시게 되면 마이터 어택의 홈페이지로 연결이 돼서 아, 이 행위는 이런 이런 행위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이런 행위이기 때문에 이건 악성으로 판단했다. 이런 정보를 이제 제공하게 되고요. SentinelOne에서는 이제 이 악성으로 프로세스를 판단하는 경우에 어떤 행위 때문에 마이터 기준에 마이터 어택 기준에 어떤 아이오씨와 일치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악성으로 탐지했다. 이런 정보를 왼쪽 화면처럼 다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악성으로 이제 행위를 탐지했기 때문에 관련된 프로세서들을 전부 다 이제 kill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kill을 시켜가지고 더 이상 악성 행위가 전파되지 않도록 다 kill을 시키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암호화가 실제로 안 되겠죠. 저희가 kill을 시키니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관련된 파일들을 전부 다 quarantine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아, 피씨상에서 전부 다 사라지게 되는 거죠. quarantine 시켜가지고 저희가 지정한 별도의 안전한 공간에 활동하지 못하도록 quarantine을 격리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remediation을 이제 수행하게 되는데요. 요게 이제 legacy 백신하고 가장 큰 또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legacy 백신 같은 경우에는 해당 악성 코드를 탐지해서 어, 그 해당 악성 파일들은 삭제해 주지만 이 악성 코드가 바꿨던 값들에 대해서는 복구할 수 있는 기능은 제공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악성 코드에 감염되게 되면 뭐 수천 개, 작게는 몇 개, 어, 열 개에서 많게는 수천 개의 registry라든가 파일을 변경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일일이 찾아서 원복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 SentinelOne에서는 remediation 기능을 통해서 악성 코드가 바꿨던 모든 값들에 대한 정보를 앞에 화면에 보셨던 것처럼 저장을 해놨다가 원래 상태로 복구할 수 있는 기능을 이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서른 개의 프로세서가 있었는데 서른 개를 정상적으로 kill을 시켰다는 거고요. 그 중에 이제 서른 번, 서른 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서른 번의 프로세서를 kill을 시도해서 성공적으로 시켰다는 거고, 그 중에 두 개의 파일은 kill하고 이제 뭐 메모리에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quarantine 할 수가 없으니까 피씨상으로부터 두 개가 quarantine 필요했는데 두 개를 quarantine 시켰다는 거고요. Remediation이 registry나 이런 관련 값들이 천이백구십구 개가 변경됐는데 이걸 그대로 원복했다는 거고요. Rollback은 랜섬웨어였기 때문에 천이백칠십삼 개의 파일이 아마 암호화가 됐을 겁니다. 이걸 원래 상태로 이제 복구할 수 있다. 이런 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VSS 기능을 통해 가지고 암호화됐던 파일들을 이제 복구해 가지고 원래 상태로 복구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실제로 저희 제품에서 어, 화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탐지된 공격 내역들이고요. 이 중에 요거를 이제 클릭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이나믹 행위 기반으로 잡았고, 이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이런 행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랜섬웨어로 탐지했다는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kill한 프로세서, quarantine한 거, remediation 값들, 그리고 rollback 했을 때 몇 개가 rollback 됐는지 이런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Threat 아이디는 이 하나의 행위에 대한, 이 단일 공격에 대한 아이디고요. 스토리라인은 처음부터 이 프로세스에 관련된 모든 값들에 대한 정보들을 같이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Exploit로 가보시게 되면 예, 보시는 것처럼 이 프로세스가 실행됐고 어떤 프로세스를 불러와 가지고 뭘 변경했는지 이런 정보들을 이제 상세하게 보실 수 있게 그래피카, graphical하게 이제 저, 어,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왜 공격인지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제공하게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관련 프로세서가 변경됐던 모든 값들이 여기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게 요걸 클릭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것만 나오게 되고요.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이제 전체 값들이 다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만 삼천육백삼십삼 개의 행위가 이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피씨 내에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logging하고 있다가 원복할 수 있는 기능을 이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 EDR, Advanced 이디알과 통해서 어, 동일하게 이제 저희 이디알인 Deep Visibility에서 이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 스토리 라인 아이디로 피씨에서 일어났던 그 관련된 공격 처음 행위부터 끝까지 모든 악성 코드 및 관련된 프로세스의 행위들을 전부 다 어, 화면에 보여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일이 만들어졌고 모듈이 로딩됐고 이런 정보들을 상세하게 제공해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공격을 정상적으로 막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혹시 저희가 이제 막지 어, 뭐 백 퍼센트 막을 수 있는 백신 어, 솔루션은 없기 때문에 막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원래 상태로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제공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